자, 시청자 여러분, 피아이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16일 11시 15분인데요. 지금 유리기판 가자를 외치고는 있는데 지금 현재 자리는 홀딩을 하면 되는 자리고요. 피아이가 왜 움직이냐라고 했었을 때는 지금 켐트로닉스 때문에 움직이는 건 있습니다. 하지만 유리기판 섹터 관련돼 가지고 좀 체크해 볼 게 있고, 우리가 왜 피아이이, 아니 우리가 아니지, 제가 왜 피아이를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했을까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오늘 서술적으로 풀어드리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재밌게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난번 영상은 여기 9월 12일 날 제가 영상을 준비해드렸었는데 얘가 보시다시피 이평선 돌파를 못했지 않습니까? 제가 그날 뭐라 그랬습니까? 이때 제목에다가 오늘은 추가 슈팅 없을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고, 얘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온 건 없었죠. 네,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 맞췄다고. <laughs> 그래서 구독자님들하고 저희 매수가는 8,000원이라서 11%를 넘어갔는데 저희는 이제 여기 8월 말에 매수를 미리 해놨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간적으로 좀 있는데요. 어쨌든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매수를 보내드렸다라는 부분은 타점적인 부분인데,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 그러면 제가 그 번호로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릴 텐데요. 이렇게 피아이만 보내드렸다라고 했었을 때 매수하고 지금까지 손가락만 빨았냐? 아니죠. 다른 종목들까지 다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130%, 100%, 막 60%, 막 40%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즐비한데 저 종목들을 놓칠 수는 없죠. 손가락만 빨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피아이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들까지 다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가 수익 많이 나면은 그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돈 받는 거 딱히 없으니까 문자로 수급 보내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켐트로닉스가 오늘 올라가고 있으니까 켐트로닉스 한번 구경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켐트로닉스 신고가 돌파를 해줬습니다. 무려 거래대금도 지금 11시 16분인데 1200억이나 나오긴 했는데, 어쨌거나 지금 얘가 지금 이게 13%니까 23%였으면 아마 피아이도 상승 후에 정도는 가줬을 텐데 아직까지 약하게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도대체 이놈의 새끼가 왜 혼자 가고 있냐라고 했었을 때 특징주가 나오긴 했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유리기판 양산 본격화라고 해가지고 글로벌 고객사 테스트 임박이에요. 글로벌 고객사한테 테스트를 한다는 애가 얘기 때문에 얘만 올라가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얘가 만약에 상한가를 갔다 그러면 당연히 피아이도 더 쌌을 것 같지만 어쨌든 지금 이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부분이고, 그러면 피아이이 같은 경우 내가 왜 제가 피아이를 매수했을까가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이고 끼가 좋으니까 매수하신 거 아니세요? 예, 사실 제일 컸던 이유는 유리기판 섹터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보여줬던 애가 피아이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이유 첫 번째가 끼입니다. 끼. 근데 두 번째 이유는 조금 기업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루한 건 재미없잖아요. 딱 네 종목만 볼 겁니다.
1번은 SKC, 그리고 2번은 켐트로닉스, 그리고 3번은 필옵틱스, 그리고 4번이 이제 피아이이, 그리고 이제 삼성전기 같은 경우도 봐야 되는 건데 삼성전기랑 필옵틱스랑 비슷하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얘네 셋은 약간 그 공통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대형 양산, 대량 양산을 할 수 있는 애는 SKC입니다. 그리고 켐트로닉스랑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도 중요한 기술이 있는데 얘네는 레이저 기반이거든요. 한빛 레이저도 이제 여기에 좀 속해 있는 건데 생각해 보십시오. 유리를 이렇게 딱 놨을 때 여기에 홈이 파졌다. 그럼 어떻게 되죠? 짜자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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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지면서 유리가 깨질 겁니다. 유리기판의 최대 단점은 다 잘 깨진다라는 게 당연하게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얘 유리기판이잖아요. 여기다가 반도체를 집어넣으려면 홈을 파가지고 고정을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가공을 한다라고 해야 되는 건데 그 베이스를 이제 레이저로 하는 애들이 켐트로닉스랑 필옵틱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피아이이 같은 경우에도 초미세 가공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레이저도 포함인데요. 얘네랑 해가지고 피아이이가 조금 다른 게 뭐냐면은 얘네는 앞에서 구멍을 예를 들어 이렇게 유리기판에다 뚫었어. 이게 유리기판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게 뚫은 거는 이제 켐트로닉스, SKC, 뭐 필옵틱스 얘네가 하는 거고, 이렇게 뚫은 데에다가 원하는 수준으로 다듬는다라는 기술을 하는 애들이 피아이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유리를 기판에다가 뚫는 것도 중요하고 다듬는 것도 중요하고 다 같이 열라 중요한 건데 다 비슷비슷하다 고만고만하다 그러면 당연히 뭘 해야 되죠? 끼가 좋고 세력이 힘이 센 놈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피아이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여기서 매도할 게 아니라 홀딩을 하면서 어차피 차세대 기술 같은 경우에 부각이 되면은 그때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CXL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지금 유리기판 이런 종목들은 홀딩을 지금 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조선업 쪽에서 지금 수급이 한 대로 빠져나가고 있는 부분들 보이시죠? 그게 반도체도 올 수 있고 유리기판도 지금 수급이 좀 몰리고 있는 부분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하면서 저희가 그거를 버텨나가면 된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게 영상을 준비해 드리고 그 다음에 타점 같은 경우에도 피아이부터 시작해서 다른 종목들까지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그 보내드리는 종목들이 미친 듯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래서 구독자님들께서 지난 90일 만에 무려 1100명이 넘게 오신 게 아닐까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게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줄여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얘가 이렇게 미친놈처럼 올라갔던 우리의 기억 속에 존재했던 미친놈, 예, 그거 있죠. 그리고 지금 사실 여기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사실 하락 추세라고 봐야 되는 건데, 그 하락 추세에서 이게 하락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4파동까지 그려 <laughs> 아니 3파동이라고 해야지. 하나 둘 셋 3파동을 그리면서 추세를 바꿔버리는 놈도 처음 봤어요, 저도. 원래 이런 식으로 하락 파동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그리면서 추세를 변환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데, 이 새끼는 뭐 그냥 바로 그냥 올랐다가 다시 또 내렸다가 하여튼 간에 지 맘대로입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그만큼 유리기판이 핫했다라는 것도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보시다시피 얘가 이게 최초의 슈팅이 나온 다음에 저가를 지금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전에 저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랑 여기랑 다른 점이 뭡니까? 노란색이 별로 없죠. 거래대금이 실린 적이 없었습니다. 거래대금이 실린 적이 없었다. 추풍낙엽처럼 떨어지고 있었다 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저가를 두 번이나 지켰고, 이 저가가 요 앞에 있는 다음 그 전 저가를 깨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저가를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를 가고 있던 두 달간의 그 추세가 여기서 이평선을 밟으면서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뀌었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형태로 나오려고 합니다. 어떤 형태? 정배열 형태로 나오려고 하는 부분이죠. 여기 이평선 지금 뚫으려고 하고 있죠. 9,000원을 넘어서 여기서 얘가 캔들을 이런 식으로만 만들어준다 그러면 이평선들이 여기서 이렇게 갈 것이고, 얘도 이렇게 장기평 이렇게 갈 거니까 여기서 놀겠죠. 여기서 놀면은 이평선을 밟고 있는 정배열 형태가 될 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명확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보시다시피 뭐 외국인이 오늘 좀 팔고 있긴 한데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지금 11시 22분 기준이기 때문에 요거 종목별 투자자 같은 경우에 확정이 되는 게 15시 40분이기 때문에요. 그때까지 뭐 괜찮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넥스트 트레이드 되기 때문에 넥스트 트레이드는 여기 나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만 참고만 하면 된다라는 부분이고, 매도한 애들이 누구냐? 좀 잠깐 구경한번 했을 때 뭐 신한에서 매도했네요. <laughs> 오케이, 너는 이 정도만 하고 나가라 이제 한 부분이고, 저희는 본격적으로 찐 세력들이 이제 올려주는 그 형태, 정배열의 형태에서 차트 돌릴 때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고점에서 매도를 하려고 한다라는 거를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010-7666-8354 여기다 보내주셔야지, 피아이의 타점은 당연한 거고 다른 종목들 타점까지 같이 해가지고 이제 수익 챙길 수 있을 때 무조건 많이 챙겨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